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지금 투자 시장에서 가장 뜨겁고 또 가장 기이한 미스터리 중 하나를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중심에 있는 회사는 바로 데이터볼트 AI, 줄여서 DVLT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수수께끼의 핵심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기술주가 하루아침에 17.7%나 폭락했어요. 보통 이런 위기 상황에선 회사가 뭘 할까요? 구조조정을 하던 긴급 자금을 수혈하던 뭔가 현실적인 대책을 내놓지 않겠어요? 근데 이 회사는요, 정말 뜬금없이 주주들한테 밈코인을 나눠주겠다고 발표합니다. 이 황당한 결정 뒤에 숨어있는 진짜 속내는 과연 뭘까요?
이 회사를 보면 꼭 두 개의 얼굴을 가진 야누스 같아요. 한쪽 얼굴로는 Web 3.0과 인공지능 같은 최첨단 기술로 데이터 시장의 미래를 이끌어갈 것처럼 장밋빛 약속을 하죠. 하지만 다른 쪽 얼굴을 보면 막대한 손실에 끝없이 추락하는 주가라는 아주 차가운 현실이 있습니다.
그럼 먼저 이 회사가 투자자들을 어떻게 매료시켰는지 그 화려한 청사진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들의 야망은 정말이지 하늘을 찌를 기세거든요.
자, 이 숫자 좀 보세요. 148%. 이게 뭐냐면 2025년 3분기에 발표한 전년 대비 매출 성장률입니다. 단 1년 만에 매출이 거의 2.5배가 늘었다는 거죠. 와, 이 숫자만 놓고 보면 정말 로켓처럼 솟아오르는 그런 혁신 기업의 전형처럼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이들의 자신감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2026년 예상 매출액으로 2억 달러 이상을 제시했어요. 우리 돈으로 하면 약 2,700억 원이 넘는 엄청난 금액이죠. 이렇게 엄청난 적자를 내고 있는 회사가 내놓은 목표치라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공격적인 숫자입니다.
물론 이게 그냥 허황된 꿈만은 아니라고 주장하기 위해서 아주 쟁쟁한 파트너들을 내세웁니다. IBM의 인공지능 왓슨X, 또 신원 확인 서비스로 유명한 클리어, 광고 거래소인 나약스까지 기술력, 보안, 그리고 시장성까지 모두 다 잡았다는 걸 보여주려는 전략인 셈이죠.
그러니까 이 모든 조각들을 한번 쭉 맞춰보면 거대한 데이터 마천루를 짓겠다는 야심이 보이는 겁니다. 특허 기술이라는 아주 단단한 기초 위에다가 스포츠, 에너지 같은 다양한 산업의 데이터를 층층이 쌓아 올려서 데이터의 가치 자체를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겠다. 뭐 이런 원대한 계획인 거죠.
그런데 말이죠. 그렇게 웅장해 보이는 마천루가 과연 튼튼한 기초 위에 서 있는 걸까요? 자, 이제 이야기의 방향을 완전히 틀어서 그 화려한 비전 뒤에 감춰진 냉혹한 재무 현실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와, 이 숫자 좀 보세요. EBIT 마진, 그러니까 영업이익률이 마이너스 1099.2%입니다. 네, 제가 잘못 읽은 게 아니고